오늘은 미친 카이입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리쓰와 야, 미쳤나봐. 오프닝부터 왜 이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!
리쓰야, 그동안 내가 그동안 계속.
응. 안녕하세요. 리쓰입니다. 아, 미쳤나봐.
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
왜 이래. 네, 오늘은 이거 탐험을 할 건데 좀 늦었지만 저 이미 깨긴 했는데 재밌어갖고 다시 할 거예요. 이쪽부터 가시죠. 아, 미쳤나봐. 빨리 와. 아니, 얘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? 이거 그거죠. 뱀파이어 드래곤 업데이트 때 했던 거야. 빨리 와라 임마.
하나, 둘, 셋, 고.
아, 미쳤나봐. 왜 이래.
<laughs> 미쳤나봐, 씨.
아?
그지.
그지요?
잠시만. 리쓰야, 나 버그 걸렸어.
아니 왜? 아, 그렇구나.
나 버그 걸렸다고요. 나 버그 걸렸다고요!
아, 왜 이래. 카이 원래 이런 애 아니에요.
아, 웃기네.
카이 원래 그냥 오늘 상태가 안 좋은 것 뿐이고요.
<laughs>
원래 이런 애 아닙니다.
오늘 상태가 안 좋은 거라니.
아니, 상태가 좋으면 이럴 리가 없지. 왜 이래?
오잉? 아!
아, 뭐야, 이상해.
리쓰야, 미안해.
어?
내가 다음부터 조심할게.
어?
내가 다시는 이러지 않을게. 미안해.
어? 얘 오늘. 야, 얘. 아니, 왜 이래.
<laughs>
왜 이래. 아니, 여러분, 카이 원래 되게 조용한 애거든요? 근데 얘 갑자기 왜 이래?
아, 오늘 1300 로벅스 생겼더니만 겁나 기분 좋아. 기분 째진다.
아니, 너무. 야, 근데 돼지 소리는 왜 내는 거야? 니가 돼지니?
우리 엄마가 나 시끄럽대.
<laughs> 시끄러울 만하다. 여러분, 카이가 원래 되게 이런 애가 아닌데요. 오늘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이런 것 뿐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에요, 저 오늘 1300 예져서 그래요.
그리고 저 오늘 600명, 아, 오늘이 아니지. 어제 600명을 찍었는데, 600명!
600만 원이요?
600명을 찍었는데요.
<laughs>
아니, 얘랑은 말이 안 통해, 말이 안 통해.
아니, 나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너는 왜 갑자기 급발진이야?
아니, 말이 안 통해. 아무튼 600명을 찍었고요. 감사드리고, 앞으로는,
네, 네, 선생님.
야, 이 삐, 삐, 삐. 아유. 네, 아무튼, 포인세티아 앞으로 1000명도 가고, 쭉쭉 가고 싶습니다.
아리요.
아, 좀 조용히 좀 해봐. 중요한 멘트 중이잖아. 아무튼 그래갖고.
구독자님 사랑해.
<laughs>
<laughs> 죄송해요.
야, 지가 해놓고 지가 웃기가 뭔데?
죄송해요.
구독자님 사랑해요.
에, 원래로.
하이 MBTI 이래봬도 ISTP입니다. 누가 왔는데요?
쿠키네.
에, 쿠키구나.
사실 안 보고 말했어.
아이, 참용원이잖아.
아우 씨.
아니, 들어오자마자 욕을 하시는, 아니, 한 분은 지금 코 골고 계시고, 한 분은 들어오자마자 욕하시고, 진짜. 야, 얘 이거 인형 뭐야, 얘.
양호 새끼 언제 완자?
아, 그냥 안 왔어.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? 지옥에서 오셨나요?
몰라요. 냥호가 졸리대요. 집 데려갈게요.
아니, 저기 혹시 지옥에서 오셨나요?
아,
생긴 게 지옥에서 온 것처럼 생기셨어요.
아니요?
양호, 양호 머리카락 다 묶어가지고 연탄으로 만들고 싶네 진짜.
아니, 거기는 좀 이제. 아? 끝.